유대인과 이방인들의 구원의 문제를 설명을 하시려고 애를 쓰셨잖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거는 이런 것은 아닌데 이렇게 여겨는 지지만 하여튼 그런 뜻을 전하려고는 애를 쓰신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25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그래서 그거를 신비라는 말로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그 신비는 이성적이지는 않은 것 같이 보이는 게 신비잖아요. 원인과 결과, 이제 원인과 결과가 이성적이고 과학적인 건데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는 것이고 결과에 합당한 원인이 있는 것이고 그 원인이 있었으면 그와 같은 결과가 나타나야 되는 거고 이게 이제 이성적이고 과학적인 그런 개념인데 신비는 그것보다 더 넓은 범위거든요. 이 원인이 이런데 결과가 달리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게 원인과 결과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다 해석이 되지 않고 그런 것들이 이제 신비죠. 그렇다고 거기에 무질서나 불합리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면 무질서나 불합리를 신비라고 말하지는 않거든요. 막 폭풍이 불어갖고선 지진이 나서 모든 것이 다 파괴되고 무너지고 하는 것을 신비라고 말을 하지는 않잖아요. 폭풍과 지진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어떤 생명현상이 나타나고 어떤 긍정적인 어떤 역사가 나타나고 그럴 때 이제 우리는 그걸 신비라고 하죠. 어떤 사람이 아주 못되게 사는데 저 사람 정말 저렇게 살다가 어떻게 될까라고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런 사람은 망해야죠. 그런데 망하지 않고 그가 구원을 받았다, 그가 돌이켰다. 그게 신비죠. 도저히 설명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저렇게 못되게 살고 저렇게 사는데 저 사람이 회개할 수 있었을까? 돌이킬 수 있었을까? 그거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었다면 그거는 불가지론, 알 수 없다라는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말도 안 된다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신비죠. 뭔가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어떤 통로가 있는 모양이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역 범주가 있는 모양이다. 그런 거를 가리킬 때 이제 신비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신비한 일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아는 것은 아주 일부분이거든요. 정말, 정말 우리가 안다고 하는 그 영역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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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한된 영역일 뿐입니다. 그 외의 부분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죠. 알 수도 없습니다. 근데 그거를 부정적으로나 혹은 포기의 영역으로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역으로 두었을 때 우리는 그 영역을 가리켜서 신비의 영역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게 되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이와 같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고, 근데 또 오히려 이방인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이거는 논리적이지 않거든요. 당연히 유대인들이 잘 믿어야죠. 유대인들이 잘 믿어야 되는데 유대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믿지를 않고 이방인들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들이죠. 그런데 이방인들 중에 얼마가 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는 이 일들이 하나님의 신비다라고 그렇게 바울이 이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여기서 말하는 이 형제들은 표면적으로 이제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말이잖아요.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지혜 있다고 하죠. 자기들은 선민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었고 지식을 받았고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신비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 계산에다가 둘 수는 당연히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래야 되는 것 같고 그렇게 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죠. 그래서 그렇다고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냐? 생각도 말고 믿거나 뭐 살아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냐? 끝을 열어놔야 됩니다. 단정하지 말고 끝을 열어놔야 돼요. 아, 이게 이런 것 같다라고 생각 당연히 해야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다고 내 생각으로 모든 것을 닫아놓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끝을 열어놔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보고 들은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판단하는 것 어느 영역까지는 가능한데 그 가능하지 않은 영역이 훨씬 많거든요. 근데 그 영역이 있는데 내가 아는 것을 가지고 닫아버리면 그거는 이제 그릇될 가능성이 아주 많죠. 확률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주 부분적인 것만 알고 있는데 그 외의 영역까지 그거 내가 알고 있는 것을 가지고 판단한다면 오류가 날 가능성이 당연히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우리가 아는 바가 있잖아요. 알게 해주신 은혜가 있고, 그렇지만 거기를 닫아버리는 것, 끝을 닫아버리면 이제 자기가 아는 게 전체가 돼버리잖아요. 그랬을 때 나타나는 그런 불합리, 오류, 뭐 그런 것들이죠. 독단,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주로 보수자를 쓰는 쪽에서 끝을 빨리 닫아버리거든요. 끝을 빨리 닫아버려갖고 자기들이 아는 것이 전체로 그렇게 한정해버리죠. 더 이상의 여지를 남겨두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그럴 수가 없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끝을 열어놓는 것이 신비입니다. 우리 천국 가면 뭐 사람들이 그냥 우스운 소리로 하는 말이지만 참 두려운 진리를 그렇게 표현하지. 어떻게 이 사람이 천국 갔을까? 라고 그런 말도 있다고 하고요. 또 그거보다 더 어려운 말이 어떻게 그 사람이 천국 못 왔을까? 이런 말이 가능하다고 하잖아요. 사람의 생각에는 당연히 저 사람은 천국 올 사람 아니고, 사람의 생각에는 당연히 저 사람 천국 와야 되는 사람이고, 그런데 다 그렇게 된 것은 아니겠지만 결과적으로 천국 못 올 것 같은 사람이 천국 오는 일도 있고, 천국 와야 되는 것으로 여겨지는 사람이 못 오는 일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신비죠. 그게 그냥 무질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비다. 그 영역이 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하지만 이 신비를 알아야 된다. 이 신비를 알아야. 유대인들은 다 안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다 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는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게 도대체 말은 안 되죠. 예. 왜 이방인이 들어오기 위해서 유대인의 더러가 우둔하게 꼭 되어야 하느냐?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이방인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거지. 그렇다고 이방인이 들어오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우둔하게 되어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런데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는 거예요. 조금 우리가 유추를 한다면은 그런 거는 있어요. 어떤 못된 사람을 보고 아이고 이게 왜 저럴까 하면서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어떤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열리는 그런 거는 있잖아요. 그렇죠? 야, 이거 저래서는 안 되는데 하는 그것이 오히려 다른 문을 열어주는 그런 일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우둔함이 이방인의 구원의 문을 열어놓는 그런 일이 되었는데, 이거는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고 그저 하나님의 신비로 받아들여야 될 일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온 이스라엘은 택한 모든 자를 가리키는 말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인종적으로 유대인을 가리키는 온 이스라엘이 아니고요. 모든 구원받을 백성을 가리키는 말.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 육신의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믿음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온 이스라엘은 거기에 해당하는 이들이죠. 유대인들 가운데도 있고요. 이방인들 가운데도 있는 것이죠. 그것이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그래서 야곱에서 경건하지 않은 것, 끝까지 유대인 가운데서 안 믿는다면 여기에 해당합니다. 야곱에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그래서 그들의 죄를 돌이키는, 죄를 없이 할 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이죠. 그때 언약, 택한 자들이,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하는 이 언약이 이와 같이 이루어질 것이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그렇죠? 예. 복음의 관점에서는 유대인들이 원수잖아요. 예수를 끝까지 안 믿으니까 복음으로 말하면 원수된 자, 믿는 자들의 원수죠. 택하심으로 하면 그런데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예.
아멘.
유대인들이 택하심으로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으니까 이 사랑을 입은 자죠. 근데 이게 이 둘이 충돌이 나잖아요. 예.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가 된 자인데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 서로 양립될 수 없는 것 같은데 이것이 가능하니까 신비죠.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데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아멘.
누구를 택하시고 누구를 결과적으로 가면은 누구는 택함을 받고 누구는 택함을 받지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만인 구원론이라는 것이 있기는 있어요. 어떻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끝내 누구를 버리시겠느냐, 끝내는 다 구원하시지 않겠느냐. 이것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이론입니다. 만인 구원론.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끝내 누구를 버리시겠느냐, 끝내 구원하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옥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일시적으로 얼마 더 있다가 거기서 회개해서 다 천국으로 보내실 거다. 그런 이론도 있어요. 그 맞는 것 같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어떤 한 영혼을 영원히 지옥에다가 두시겠느냐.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찌 그렇게 하시겠느냐. 그런 생각인데요. 그거는 이제 우리의 영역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영역 밖의 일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으시다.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방인들에게 하는 말씀이잖아요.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다.
주여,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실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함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여,
이 유대인들의 그 불순종이 오히려 그들에게 은혜를 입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께서 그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셨잖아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은 이제 아예 대놓고 이 아버지의 뜻을 거슬리고 나간, 마치 하면 이방인과 같은 존재들이고, 첫째 아들은 아버지 안에 있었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 내용적으로는 오히려 아버지를 불순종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자기가 아버지에게 순종하지 하고 있다고 여기고 있었지만 사실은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은 거였는데. 근데 둘째 아들이 돌아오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게 드러났죠. 아, 내가 아버지 밑에 있었지만 사실은 불순종한 존재였구나라는 것이 드러나는 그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면도 여기에서 있는 것 같아요. 결국 자신이 어떤 존재라는 것이 드러나야 긍휼을 입잖아요. 내가 아픈 것을 알아야 약을 먹지, 아프다는 것을 모르면 약을 안 먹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내게 필요 없다고 여기는 거거든요. 나는 문제가 없다고. 근데 자기가 문제됨이 나타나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게 된다. 오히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이게 가두어 두신다는 게 억지로 그렇게 한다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죄인인 것을 나타나게 하신다. 깨달을 수 있게 하신다. 그것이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이라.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시는 그 과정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새벽 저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들려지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그 말씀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기도 가운데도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옵고 또 오늘 있을 정책당회 가운데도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